왜 아이폰을 사면 아이패드도 사고 싶을까요? 사람이 묻고 심리학이 답하다. 아이폰이 있는 사람은 왠지 맥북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아이패드도 갖추고 싶고 그래서 계속 애플의 제품들을 사게 되죠. 절대 갤럭시 탭 같은 걸 사지는 않잖아요. 이것은 바로 디드로효과 때문이에요. 어떤 하나의 물건을 산 후에 그것과 어울리는 제품을 연달아서 계속 구매하는 현상을 말을 하고요. 사람들은 내가 산 어떤 그 물건의 기능적인 면보다는 동질성, 어떤 정서적, 문화적인 측면에서의 통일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특히 눈으로 보이는 어떤 시각적인 제품은 더욱더 그렇다고 하고요. 이 디드로 효과라는 말은 18세기 프랑스 철학자 디드로의 에세이, 제목은 나의 옛 가운을 버린 것에 대한 후회에서 처음 언급이 되었어요. 디드로가 친구에게 빨간색 어떤 카페트를 선물을 받았는데 그거와 내가 갖고 있는 낡은 가구들이 어울리지 않다고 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으로 가구들을 구입했었던 그런 상황을 자세하게 이제 묘사를 했었고, 그 이후로 디드로 효과라는 말이 생겼다고 합니다. 더 재밌는 건 이런 심리를 지금 현재 마케팅에서 많이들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명품 가방을 가지면 왠지 내가 명품 지갑, 그 브랜드의 명품 지갑을 또 가져야 이게 좀 완벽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우린 그런 소비를 하고 있는 거죠. 바로 디드로 효과 때문이에요.